하루를 어떻게 시작할까? 무엇부터 할까? 이것저것 날 기다리는 할 일 많지만 나는 제일 먼저 예수님 만날 거야. 성경책을 펼치고 주님 말씀 들을래. 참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역사와 예언들, 아름다운 노래와 편지들, 내 성경 먼저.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내 성경 먼저. 난 내 성경 먼저.
My Bible Says 심화 Year B 1분기 2과 바벨론에서의 이야기 일요일 세 명의 용사 다니엘 3장 4절로 15절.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은 두라 평지에 세워져 있었고 낙성식을 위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왕국 전체에서 왕의 주요 관료들이 참석했고 음악가들은 악기를 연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한 왕의 신하가 모인 사람들에게 개막을 알렸습니다. 다니엘 3장 4절로 6절을 읽어보세요. 왕의 명령을 듣고 사람들은 왜 풀무불이 거기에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풀무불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종하라는 경고였습니다. 음악이 시작되자 사람들은 일제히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꼿꼿이 서 있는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아마도 왕국의 다른 곳에 있었나 봅니다. 다니엘이 거기 있었더라면 4명이 서 있었을 테니까요. 다니엘은 있는 곳에서 세 친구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세 청년들은 왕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왜 다른 사람들처럼 신상에 절하지 않았을까요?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절하는 척 하면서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해도 되지 않았을까요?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면서 그런 선택을 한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을 바빌론의 박사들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 청년이 절하는 사람들 가운데 우뚝 서 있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 세 청년이 누구며 왜 절하지 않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히브리 포로 출신의 풋내기들이 몹시 못마땅했는데 지금 그들을 제거할 절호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들은 서둘러 왕에게 달려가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8절로 12절을 읽어보세요. 느부갓네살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누가 감히 자신의 명령을 대놓고 거역한단 말입니까? 그런 자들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 절하지 않은 사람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니요. 왕은 그 세 청년이 얼마나 충성스러우며 다른 박사들과는 다른 훌륭한 인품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크게 선심을 베풀어서 세 청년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거절한다면 무서운 벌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도전적인 말을 했나요? 15절을 읽어보세요. 세 명의 용사들에게 두 번째 기회가 필요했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결심했고 그 무엇도 그들의 결정을 바꾸게 할 수 없었습니다. 적용하기. 처음부터 이미 마음의 결심을 단단히 하면 시험이 닥칠 때 옳은 선택을 하기가 더 쉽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항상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이미 단단히 결심하고 있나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14장 11절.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14장 11절.